자, 이번 시간은 이제 비교 특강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이게 숫자 관련된 것만 한번 모아봤어요. 여러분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숫자 관련된 건데, 면적 관련된 것 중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거는 건축법에, 우리 건축법에 대지분할 제한 면적, 요게 이제 제일 많이 나왔어요. 대지분할 제한 면적 기준이 제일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많이 나왔던 게 도시개발구역, 그 다음에 이제 사적 개발행위 기준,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제일 많이 나왔고, 추가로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기준 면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총 4개로 보면 되는데, 토지거래 허가 기준 면적은 중개사법으로 넘어가는 바람에 그 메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개사법에서 꼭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우리가 그동안 연습 많이 했던 자, 대지분할 제한 요거부터 할까요? 대지분할 제한은 우리 주미 60, 쌍공 150, 녹 200이라고 그랬어. 일단 이거는 건축법에서 나온 거라 건축물이 있는 경우는 건축법에서 저 기준 면적을 정해놓고 그 이상에서 조례가 딱 정해요. 그 면적 미만으로는 분할이 안 된다. 그걸 최소 대지 분할 제한 면적 기준이라고 해요. 최소 대지 분할 제한 면적 기준이라고 해. 그래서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그래서 주거 미지정은 60, 상공 150, 녹 200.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이거 간단하게 기억하셔야 돼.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근데 건축물이 없는 경우는 이거는 국토계획법 가서 사적 개발행위 허가 받으셔야 됩니다. 사적 개발행위 허가라는 건 뭐냐면 건축하고 물건 쌓고 투투투 할 때 마지막에 토지 분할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거기 건축물이 없는 토지를 분할하고자 할 때에는, 없는 토지를 분할할 때는 주미 60, 상공 150, 녹 200 미만으로 분할할 때 개발행위 허가 받아라. 그때 두 번 나오는 거야. <coughs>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사적 개발행위랑 도시개발구역 면적 기준을 비교하셔야 되는데, 이게 왜 비교를 해야 되냐면 사적 개발행위는 조금만 해라, 조금만 해라. 그리고 공적 개발행위는 너무 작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기준을 잡아놨어요. 기준을 잡아놓고 요거 한번 용도지역 한번 써볼게요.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개발지역.
그리고 도시지역은 뭘로 나눠졌냐면 주, 상, 공, 녹. 녹지지역은 보, 생, 자. 자, 일단 사적 개발행위는 조금만 해라. 5천 미만, 1만 미만, 3만 미만에서 5천, 1만, 3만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서 그거 미만까지만 개발행위 하세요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개발을 제일 많이 해주면 안 되는 게 5천이겠죠. 그래서 자연환경하고 보존녹지가 5천 제곱미터 미만까지. 5천 미만. 주상생자는 1만 미만까지. 1만 미만까지밖에 사적 개발의 허가를 안 해주겠다. 기준이에요. 그리고 공간농은 3만까지. 3만 미만까지만 허가해주겠다. 여기 이제 사적 개발행위 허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5천 미만, 1만 미만, 3만 미만 중에서 5천이 잘 나와요. 그래서 자연환경 보존녹지 5천, 그리고 공업지역 빼고 1만, 3만 이렇게 하시면 돼. 주상생자 1만, 공간농 3만. 그래서 여기 주상생자 1만, 공간농은 어떻게? 공간농은 3만, 5천, 보존녹지 자연환경이 5천이에요. 근데 사적 개발행위는 요거 미만까지 하시고 이거보다 커지면 도시개발 사업으로 오세요. 커지면은 도시개발구역으로 가자 이 뜻이에요. 그럼 도시개발구역으로 가려면 주상생자는 얼마 이상이 돼요? 1만 이상이어야 되고, 공업지역은 3만 이상이어야 되고, 바깥의 지역은 법에서는 이 바깥의 지역은 난개발이 될까봐 좀 크게 개발해라 이렇게 됐어요. 크게 큰 개발 그러면 우리 얼마 나오죠? 30만. 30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된다. 다만 난개발의 원인은 기반시설은 없는데 막 개발해 놓은 상태잖아요. 근데 보니까 초등학교도 설치가 돼 있고 4차로 이상의 큰 도로가 돼 있으면 이거 10만 이어도 지정해주겠다는 예외 있어요. 아파트랑 연립주택을 건설하려고 하는데 초등학교 설치돼 있고 4차로 이상의 큰 도로 있으면 얼마여도 10만 이상이어도 지정해주겠다. 그래서 도시 바깥에서 이제 도시 개발할 때는 특이한 게 보존 녹지는 절대 개발을 못해요. 그래서 주상생자는 얼마? 1만, 공업지역 3만, 바깥의 지역 3만, 30만, 그리고 초등학교 4차로 있으면 10만. 그게 사적 개발행위. 주상생자 1만, 공업지역 3만, 바깥의 지역 30만, 초등학교 4차로 이상 도로 있으면 10만 이상이면 구역 정할 수 있다. 그래서 사적 개발행위보다 커야 공적개발 사업구역으로 지정해주겠다. 왜 중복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기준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개발법에서 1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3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취, 개, 지, 중 해가지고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 지구단위계획구역, 중앙행정기관장 협의한 땅으로 자연환경보존지역 빼고 얘네들은 면적이나 어떤 계획에 상관없이 지정이 가능한 지역이다 까지만 알아두시면 면적 관련돼 가지고 틀릴 만한 것들은 없을 겁니다. 여기 이제 사실 우리가 개발행위 할 때 꼭 알아야 될 숫자, 시험에 잘 나오는 어떤 숫자예요. 작년에도 나왔고 재작년에도 나왔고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요 세 개는 꼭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 토지 가격과 관련돼 가지고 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가격 그러면은 우리 공시지가라는 게 있고요, 감정가격이라는 게 있고, 시가 표준액이라는 게 있고요. 시가 표준액, 그리고 시가라는 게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실거래가. 근데 거의 대부분의 기준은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한다. 근데 약간 공공성이 있는 것들은 좀 감정가격으로 한다. 그리고 좀 불쌍하다 그러면 좀 시가까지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나오는데, 나쁜 놈 같은 경우는 뭘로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행강제금이라는 게 있어요. 일단 국토계획법부터 한번 볼게요. 자, 국토계획법 가면 아까 도시공개시설부지 매수 청구할 때 우리 첫 번째 할 때 채권할 때 도시공개시설 채권, 우리 채권 네 가지 비교할 때 거기 매수 청구할 때 가격은 공시가라고 하면 안 돼요. 그 땅을 수용할 땅이었기 때문에 수용에 관한 일반법인 무슨 법을 준용한 거였어요? 공치법 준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공치법 준용한다고 돼 있죠. 공치법을 준용하고, 건축법에서 이행강제금 요번에 개정도 됐고요. 꼭 아셔야 될 게 이행강제금은 위반사항이 무엇이냐, 그 위반사항에 따라 그 위반 면적에다가 시가표준액 1제곱미터당 시가표준액 곱해요. 그거에다가 무허가, 무신고, 건폐율, 용적률 초과는 50%, 이 네 가지 아닌 거는 10%를 부과하는데, 영리 목적으로 하면 가중을 해요. 그 가중하는 게 작년까지는 100분의 50이었는데 올해 법 개정되면서 10월 24일 우리 시험 보기 전에 개정됐죠. 그래서 100분의 100이다 가중이라는 게. 그래서 개정사항 하나 기억할게. 건축법의 이행강제금 참고로 기억하셔야 되니까, 일단 가중이라는 게 있어요. 영리 목적으로 또는 상습적으로 영리를 목적으로 하게 되면 낼 금액에 종전에는 100분의 50이었는데 지금은 100분의 100을 부과한다는 거, 요거 하나 개정됐고요. 100분의 50이 아니라. 두 번째가 연면적이 종전에는 85제곱미터 이하였는데 이게 바뀌어서 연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짜리는 종전에는 최대 5회 범위 내에서 반복 부과징수한다고 그랬는데 5회 이내에서 이 규정을 삭제시켜서 계속 부과한다고 바뀌었어요. 그리고 85라는 것도 뭐로 바뀌었고 60. 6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원래 내야 될 금액을 2분의 1 이하로 감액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개정사항이라 이 두 가지는 꼭 좀 체크 좀 해놓고 하셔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위반 면적당 1제곱미터 시가표준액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법의 알박기 방지를 위한 매도 청구는, 자, 알박기라는 거는 나쁜 놈이죠. 나쁜 놈이야. 나쁜 놈. 나쁜 놈이니까 매도 청구할 때, 야, 내가 너한테 이거는 줄게. 야, 시가는 줄게 해서 3월 이상 협의를 했는데 협의 성립이 안 될 때 매도 청구할 때는 실제 거래 가격의 시가를 기준으로 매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농지법에 두 개가 매수 청구가 나오는데, 농지를 소유한 자가 농지 소유자 A가 있고 농지 소유자 B가 있었어요. B가 있었는데 농지를 취득하고 나서 이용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았어. 그게 발각이 되면 의무기간을 1년을 줍니다. 1년 안에 처분하셔야 돼요. 처분 의무기간 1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처분을 안 하면 요거 6개월 안에 처분해라 라고 처분 명령 때려요. 처분 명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면 요때 나오는 게 이행강제가 나옵니다. 이행강제, 이거 공시지가의 20%를 1년에 1회씩 반복 부과 징수하는데, 이게 10억짜리 땅이면 2억이 매년 나오는 거예요. 그 겁이 나면 이 상태에서 내 땅 좀 사주세요 라고 무슨 청구할 수 있어요? 매수 청구할 수 있어요. 이 매수 청구할 때 농업 전문기관인 한국농어촌공사한테 하는데, 이 가격이 쟤는 착한 애예요, 나쁜 애예요 했을 때 쟤 나쁜 애죠. 그러니까 얘는 가격을 비싸게 살 필요는 없죠. 매수 청구할 때 가격 기준은 공시가 기준입니다. 근데 실제 거래되는 금액이 더 낮으면 또 낮은 걸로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농지 소유자 A가 있었는데 B가 있었는데 이 사람의 땅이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됐어요. 농업진흥지역 지정되면서 농업 외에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땅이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한국농어촌공사에다가 매수 청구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매수 청구, 여기도 매수 청구. 근데 이 매수 청구할 때 가격 기준, 얘는 나쁜 애가 아니라 가만히 있던 애잖아요. 그래서 얘는 감정가격 기준이에요. 감정가격 기준한다 해서, 자, 보시면 농지 처분 명령을 했는데 불이행했어. 이때 매수 청구하게 되면 공시지가를 기준하되 실거래가가 낮으면 또 낮은 걸로 사는데, 농업진흥지역이 지정되는 바람에 농업인 농업법인은 매수 청구하게 되면 나쁜 애 아니잖아요. 얘는 감정가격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돈 관련된 거는 요게 좀 잘 나오는 부분이라서 좀 요 정도까지만 봐두셔도 헷갈리는 건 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면적 관련된 거, 그리고 매수청구 관련된 거, 그래서 가격 기준 있죠? 그거 관련된 거 총 정리한 거니까 시간 날 때 한번 보고 시간 날 때 한 번씩 다시 돌려서 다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요 비교 특강 4번은 마치고 비교 특강 5번에서 뵙겠습니다.